십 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일타 강사 십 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일타 강사 십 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힘을 주려고
자, 안축.
자, 몸이 스스로 쭉 돌아.
안축 찍어차기.
여기서
자, 일타 강사의 안축 찍어차기.
지나가듯이 지나가듯이 공을 지나가듯이 돌아. 몸이
자, 몸이 공을 지나가듯이.
와갖고 여기서 힘을 주고 딱 밀라고 하니까 여기서 멈칫하거든. 하지 말고 공을, 공을 보고
자, 자, 요지는 자, 공 앞에 와가지고 딱 섰다가 힘으로 딱 하려고 하지 말고 뒤에서부터 쭉 연결해 가지고, 자, 자, 일타 강사 십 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일타 강사 십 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뒤에서 오는 힘으로 그대로 그대로 쭉 지나간다. 자, 지나간다. 섰다가 내리, 섰다가 내리 꽂는다 이게 아니고 쭉 반원을 그리면서 그대로 지나간다. 자, 자, 일단 가다가 한번 서는데, 자, 서가지고 내전근으로 그냥 당기는 건데, 이거는 자, 자,
굽혔어. 무릎을 굽혔지.
자,
그런데
자, 회전. 자, 회전을 하면서, 회전을 하면서 서는 거 없이 그대로 일정한 속도로, 자, 또 서고,
또 선다. 이 선빙전에 공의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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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체력이 안 치지는 기라.
저, 저 교정이 지금 안 되고 있는데요. 자, 예. 순전히 자기 그 내전근 힘으로만 지금 차니까 저 공에 지금 힘이 전달이 안 되고, 자, 그대로 회전력이 일정한 속도로 공을 지나갈 수 있게끔. 자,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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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너무 뒤에 놓지 말고,
뒤에 놓지 말고 여기 놔. 너무 뒤에 놓으니까 이게 도는 게 너무 많은 거지.
자,
공을 오다가 힘이
자, 발을 너무 뒤에 두지 말고,
여기서 빠져버리니까 공인 데서 와야 되고 다리가 너무 이리 뒤쪽에 이리 있지 말고 여기서 돌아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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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뒤쪽으로 하지 말고, 자, 뒤에 있더라도, 자, 예비 동작이고, 예,
그 뒤에 안 나. 뒤에 안 놓는다고.
자, 예비 동작이고, 한 발을 디디고, 자,
이게 이게 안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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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타일 자체가 틀려 지금.
자세가 안 바뀌고.
자, 스타일 자체가 그냥 쑥 들었다가 내전근, 내전근으로 그냥 내리꽂는 타입이고, 약간 회전이 저 허리에 그 힘을 줘가지고 해야
이렇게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아, 저쪽 방향으로.
되는데, 자, 그렇습니다 지금.
어, 아니 아니 저쪽 방이 아니고 공을 갖다가 이 이렇게 던지길래 자꾸
맞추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자, 던지는 것도 공,
쫓아가서 이렇게 상계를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니면 이거 바운드로 치보이소.
공, 삼타 강사분이, 삼타 강사분이, 자, 공 던지는 것도 중요하다. 자,
그 바운드로 그렇지 그렇지.
자, 자, 다 똑같은데요. 똑같아. 지금 회전에 의해 가지고 지나간다 요런 느낌이 지금 그 계속 안 나는데, 지금 저 일타 강사가 지금 아, 조금 이제 좀 조금 아까보다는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예, 예, 예.
저거로 많이 가는 하니까, 아, 저, 저, 바운드를 하니까, 그, 그걸 맞추면서 이제 내가 땡겨놓고 하려고 하니까 내가 급해갖고 그래 되는 거 아닐까?
자세가 몸에 계속 빼면 안 돼.
어.
자, 스타일 똑같아졌는데, 또 똑같아졌는데. 아. 자, 지, 지나간다.
자꾸 그, 끝각도로 공을 찾으다 보니까 내 뒤 쫓아가가 돼요.
지나간다 생각해야 돼요. 지나간다. 자, 이 스타일을 좀 잡아줘야 되겠는데. 자,
공을
자,
민다고 생각.
어. 나는 밑에 때린다 생각하고.
자, 자,
공을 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공을 민다고 생각해.
어. 어.
자, 민다.
발 가지고 공을 민다고 생각해.
자, 아니 저 지금 보니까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타 강사가 한번 저 시범을 몇 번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공을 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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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보다는 좋아졌네. 근데 발이 좀 더, 아까는 저 안축이었고 지금은 좀 약간 발등, 발등 쪽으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전이 부드러워지긴 했는데, 자, 예,
약간 발등 쪽으로. 어. 어. 공하고 내가 그림을 못 맞춰갖고 내 쪽으로 와서 하는 게
예, 자,
지금 맞추는 거지.
어.
이런 걸 미리.
자, 자, 어, 어이, 저 이제 위에서 쳐야 되는데 밑에서 해가지고. 자, 이건 거의 발등인데 아까 다르게 차니까, 다르게 차니까 그래. 지금 아까는 안축으로 했고 지금 발등으로 이제 다르게 차니까.
발등으로 되니까 이제
어, 어.
어, 발등이잖아. 다르잖아. 다르잖아. 자, 안축으로도 그게 돼야 되는데 지금 발등으로 지금 발등은 좀 이제 아무래도 좀 편하지, 편해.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자, 일단은 공을 지나간다. 공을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고, 자, 들고 내리 찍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죠? 공을 지나간다. 자, 약간 좀 그대로 속도가 일정한 게 아니고 약간 조금 섰다가 힘이, 힘이, 어, 힘이 너무, 너무 들어가 가지고, 자, 일단은 자, 일타 강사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갖고 파워로 연습을 해야.
안축 찍어차기 연습이긴 한데, 예, 조금 좀 안 되고요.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또 연습하는 걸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개인 연습. 자, 반복된 개인 연습만이 살 길이다. 자, 자, 발등인데 근데. 자, 자, 다음 또 지켜보겠습니다.
내가 하는 거.